안녕하세요, 문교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지금 도지코인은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지금은 잠깐 조정을 겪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서 상승이 멈춘 게 아니라 앞으로 더 큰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해줄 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도지코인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이 수익을 다 가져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지금 이 도지코인에 나오는 조정이 왜 나오는지 알고 계실 텐데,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네 시간봉 차트 상에서 하나의 하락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파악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차례의 반등과 조정이 더 이루어질 텐데, 왜냐하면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이렇게 큰 상승이 이어지고 지금 이 하락 채널 안에서 몇 번의 조정과 반등을 거치고 이런 형태로 bull flag 패턴이 진행될 거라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 이러한 bull flag 패턴의 특징 중에 하나로 먼저 나온 상승분만큼의 상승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서 먼저 나온 상승분을 하락 채널의 끝 부분에 붙여넣게 되면은 대략 이 정도까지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의 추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독자분들께서는 현재 조정이 나오더라도 오히려 겁먹지 않고 패턴대로 잘 흘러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 도지코인을 잘 마무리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후에 다른 코인들을 잡아서 다시 물려버리시면 안 되시겠죠? 지금 저에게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매일매일 십 퍼센트씩 수익 가져가시면서 이제는 손실보다 수익을 더 많이 쌓아가고 계십니다. 도대체 어떻게 매매를 하면 이렇게 매일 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지 이 부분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도지코인 설명 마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지금 저에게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께는 오전 아홉 시 전에 매일 급등 코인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는데, 매일 오전 아홉 시가 되자마자 급등했었던 코인들을 한 번씩 보셨을 겁니다. 지금 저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매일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들을 잡아서 수익을 내고 있는데, 우선 지금 제가 종목 공유해드리는 정보방을 보시면 오늘은 히포 프로토콜 코인 추천드렸고요. 정확히 오전 아홉 시 전에 미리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히포 프로토콜 코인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사십 분 만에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갔는데요. 오늘은 시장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횡보를 하면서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수익 챙겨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 실제 투자 내역도 같이 오픈해 드릴 건데, 저는 현재 무작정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도 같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타 유튜버들처럼 그냥 무작정 영상만 찍고 책임감 없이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제가 투자하고자 하는 코인을 근거를 토대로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 코인들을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제가 정보방에 급등 코인 보내드릴 때는 아홉 시 전에 매수하시고 우선 십 퍼센트 구간에 절반 지정가 매도 걸어 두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바쁘시더라도 그냥 아침에 출근하시기 전에 매수하신 다음 동시에 십 퍼센트 구간의 지정가 매도까지 걸어두시면 그냥 신경 안 쓰시고 출근하셔서 휴대폰만 잠깐 보셔도 이런 식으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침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시간 투자하셔서 백만 원만 투자하신다고 해도 십 퍼센트 수익이면 하루 일당 십만 원 벌어 가시는 거고, 만약 삼백만 원을 투자하셨다고 하면 하루 일당 삼십만 원 벌어 가시는 거죠. 아, 그리고 지금 옆에 보이시는 이 정보방 수정한 거다 조작한 거다 라고 생각하실까봐 하나 보여드릴 건데, 지금 이거를 실시간으로 이렇게 수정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수정을 하게 되면 여기에 수정됨이라고 표시되기 때문에 지금 이 정보방 수정해서 보여드리는 거 아니라는 거, 따로 조작한 거 아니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지금 이 옆에 보이는 투자 내역 화면 또한 조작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보시면 실시간으로 반영이 돼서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는 제 업비트 계좌가 맞습니다. 이 부분도 꼭 참고해 주시고, 지금 매일 이렇게 급등 코인 받으시면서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 차곡차곡 쌓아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아래 보이시는 공일공 사오육칠 팔삼육일 번호로 문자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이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도록 빠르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절대 금전적인 요구 일절 안하고 있습니다. 대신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돈 안 받아도 될 만큼 이 코인들로 돈 많이 벌어가고 있으니까 구독자분들께서는 그냥 부담없이 돈 많이 벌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도지코인 차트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네 시간봉 차트를 이렇게 확대한 상태로 설명을 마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이렇게 bull flag 패턴이 진행되게 되면 보통 이 하락 채널 안에서 각각 세 번의 고점과 세 번의 저점을 형성해준 뒤에 마지막 이 세 번째 저점을 형성해줄 때 본격적으로 bull flag 패턴의 상승이 시작되는데, 지금 현재 도지코인 차트를 보시면 이미 두 번의 고점과 한 번의 저점을 만들어주고 지금은 두 번째 저점을 형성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럼 제가 각각 세 번의 고점과 세 번의 저점이 형성되어야 bull flag 패턴의 상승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지금 남은 건 한 번의 반등과 한 번의 조정이 다시 찾아올 거라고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세 번째 저점이 형성되는 구간이 매수 타점이 될 텐데, 그럼 이 매수 타점이 도대체 어디서 형성이 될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피보나치 되돌림을 그어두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지금 상황에서 피보나치 되돌림 같은 경우에는 이 당시 고점과 최근의 저점을 이어서 이렇게 하나의 피보나치를 그어 볼 거고, 이 상태로 다시 현재 차트를 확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를 보시면 현재 이 하락 채널 같은 경우에는 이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구간 하나로 삼백삼십 원 구간과 영 점 육일팔 구간 하나로 삼백일 원 구간 사이에 형성되어 있는 게 확인되실 텐데, 지금 여기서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건 바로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구간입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이 삼백일 원 구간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구간이 바로 bull flag 패턴의 세 번째 저점이 형성되는 최고의 매수 타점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 구간 같은 경우에는 피보나치 핵심 구간으로서 강한 지지와 저항이 동시에 발생되는 구간입니다. 아래에서 위로 돌파할 경우에는 강한 저항값이 발생되지만 지금처럼 위에서 아래로 하락할 경우에는 여기서는 반대로 강한 지지값이 발생되는 구간인데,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지금 이 영 점 육일팔 구간은 이렇게 강한 저항과 지지가 동시에 발생되지만 지금으로서는 강한 지지값이 형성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조정을 끊어내고 bull flag 패턴으로 인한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본업이 있으셔서 잘 대응을 못하실 것 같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이 삼백일 원 구간에 미리 예약 매수를 걸어두시면 되겠죠. 자, 하지만 당연히 투자에는 백 퍼센트라는 게 없기 때문에 항상 변수에 대해서도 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우선 이 캔들 마감 기준으로 하락 채널을 줄여보면 이렇게 확인이 되실 텐데, 만약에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음봉 캔들이 이 하락 채널을 이탈하면서 마감이 된다면 그때는 손절을 잡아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강하게 하락을 하더라도 이 하락 채널 내에서 캔들 마감이 이루어진다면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이 하락 채널 밑으로 캔들이 마감되면서 하락이 나온다면 그때는 지금 보고 있는 bull flag 패턴은 꼭 폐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이 하락 채널 안에서 정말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는 다시 반등이 이어지고 다시 조정이 찾아오면서 요 구간에서 매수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긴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투자에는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이 캔들 마감이 하락 채널 밖에서 이루어지는지 안에서 이루어지는지는 꼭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주시면서 대응을 이어나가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조금만 신경을 써주신다면 bull flag 패턴으로 인해서 나올 상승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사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되는 수익을 놓치는 것보다는 조금만 이 부분 신경 쓰셔서 이 상승 그대로 수익으로 가져가시는 게 훨씬 나으시겠죠. 만약 여기에 대해서 더 상세한 설명이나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시다면 아까 말씀드린 제 정보방에서도 무료로 실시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육칠 팔삼육일 번호로 문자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이 도지코인 잘 마무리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